자, 여러분, 여기는요, 어, 시흥과 인천을 이어주는 이 해넘이 다리라고 합니다. 요 다리 옆에 보니까 이렇게 지금 분홍색으로 핀 꽃 보이시나요? 자, 자, 요 꽃 있는데 보면 이렇게 분홍색 꽃이 이렇게 핍니다. 꽃은 지금 이제, 이제 저녁이 되니까 많이 오므러졌는데요. 이렇게 피고요. 요거는 이제 개정향풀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개정향풀 같은 경우는 협죽도과 식물인데요. 여기에 흰 유즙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딱 뜯어 보면은요, 여기에서 흰 즙이 이렇게 이렇게 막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요 전초를 약으로 사용하는데요. 요거를 나포마라고 하는 약재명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 나포마 같은 경우는요, 이 특히 어린잎 같은 경우를 차로 해서 이렇게 복용을 하게 되면 혈압을 낮추고 어지러움증을 방지하고 강심작용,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탄도항 쪽에서 한번 봤는데요. 이렇게 시흥 쪽에 이렇게 있는 걸 보고 오늘 아주 반가운 마음에 날이 깜깜하지만 이렇게 개정향풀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정향풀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정향풀은 좀 더 작고 그 파란색, 파란색이지만 요거는 이제 개정향풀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크게 자랍니다. 자, 자, 개정향풀이었습니다.